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야베스의 기도 시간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대로 오늘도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 마음껏 구하고 응답받고 영광 돌리는 시간입니다. 네, 아주 익숙한 장소죠. 네, 여러분이 만나기를 원하시는 우리 백효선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예, 맞습니다. 바로 청주 금식 수양관에 저희들이 달려왔습니다. 한 분의 목사님과 더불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젠 뭐 날씨가 워낙 좋은 날이라 이런 때는 또 밖으로 많이 나가서 요즘 수양관은 <laughs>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어, 사람들이 여, 요새는 계속 연휴 끼고 뭐 놀러 다니는데 예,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 보니까 이제는 해방된 마음으로 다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네. 그래도 참 이럴 때에 우리 수양관에 와서 기도하는 분들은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아, 그 뜨거운 열정, 사랑이 예, 그분들에게서 보이죠?
그럼요. 대단하시죠. 네네.
네, 오늘 오신 분이 바로 그런 분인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본인 소개를 직접 해주실까요? 네.
네, 저는 남양시에서 동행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유인강 목사입니다.
아, 예, 남양주시.
네,
완전 신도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우리 백효선 목사님은 자주 뵈었어요?
예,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 년 전에
음. 네.
또 와서 한번 처음 뵙고 지금 요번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뵙게 된 겁니다.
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네.
예, 청주 금식수양관 그리고 우리 백효선 목사님은 예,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네.
먼저 목사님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청주 금식 수양관 하면 너무 청량 깨끗하고, 네, 기도하기 좋고 또 산세도 있고 또 공기도 좋고 그게 하나의 그 장점인 것 같고요.
네. 수양관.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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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장님께서 제가 두 번째 뵀지만은 항상 말씀이 항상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있는 말씀 전하시고 또 능력도 있으시고, 네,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사랑으로 정말 자기 자녀처럼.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아, 그 어머니와 같은 마음의 사랑이 정말 진실함으로 함께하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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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래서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으셔서 오셨군요.
아, 저는 뭐 이제 목회를 지금 하고 있지만 제가 주 할 일이 사회복지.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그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금식 기도를 하려고, 예, 지금 이틀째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어유, 목사님 이렇게 순수하게
네.
네.
예, 오늘 청주금식수양관 이곳에서 이렇게 은혜 받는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예.
목사님은 성격이 반듯하시고
네. 아,
네.
이제는 이십 년 전에 여기 오셨을 때 아, 사회복지 목회라는 그런 말을 저를 통해서 들었대요.
네. 아,
근데 이제 지금까지 목회해 오시면서 늘 그게 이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렇군요.
아, 그래서 이제는 연세도 있고 그러니까 아, 연세가 젊죠.
네.
네,
이제
아직 뭐
선수입니다.
예, 예.
짱짱하십니다.
네.
네.
이제 뭐 회갑 지났으니까 젊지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아, 사회복지를 전환을 해야 되겠다.
음, 네.
그러면 제가 이십 일 금식하라고 그랬죠.
어휴. <laughs> 네.
<laughs> 이제 이번 한번 전환하게 되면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결정이니까 생명을 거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그렇죠. 네.
그때 오셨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직접 기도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백효선 목사님께 많은 분들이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릴까요?
저 이름이요.
네.
정춘녀요.
아, 정준혁 권사님? 네, 정 집사님.
집사님이요. 예.
어, 목소리가 어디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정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백효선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예.
인사 나누세요.
예.
안녕하세요, 집사님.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집사님 어디가 많이 편찮으세요?
아, 처음에는요, 그, 뭐시기, 그, 못 보라, 뭐라 가요? 코로나 가갖고요.
아,
네.
코로나 가갖고, 이제 병원에 가서 입원하고 좋아졌어요, 병원에서는.
네.
그래갖고 집에 왔는데 걸음을 못 걸겠어요.
아.
어, 예, 그래서요.
그래서 그, 이제 지팡이 짚고 걸음은 좀 걸어 다녀요, 좀씩.
음,
음.
그런데, 예, 이제 설사가 그렇게 나와갖고 약을 먹고 있습니다요.
아, 네.
음.
예, 그래요. 그 기도해 드릴게요.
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사랑하는 딸 우리 집사님께서 이 당뇨도 있는데
아멘.
주여.
코로나로 인해서 이 걸음조차 걷지 못하는 어려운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주여.
아멘.
제가 이제 설사도 하면서 많이 지쳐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 불쌍히 여겨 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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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설사는 멈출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설사는 멈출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설사는 멈출지어다.
아멘.
그래서 설사가 없어지게 하시고 제거되게 하시고 하나님 걷지 못하는 다리는 다리에 힘을 주셔서 걷기도 하고 달리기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집사님 오장육부 사지백체가 튼튼하게 하시고 입배 저배는 잘 들어맞게 해주셔서 이 건강을 넉넉히 해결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주님이 만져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딸을 안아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정말 아파서 누워있거나 걸음 걷지 못하거나 하나님 고통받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명쾌한 하나님께서 목소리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어서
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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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 나에게 치료하셨다고 간증할 수 있는 귀한 집사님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네, 힘내시고요.
예.
네, 하나님께서 온전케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아, 이 합병증이 참 또 어, 이렇게 힘들 수 있죠. 예.
지병 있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코로나 예방접종 하다가 이런 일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아, 근데 예, 면역력이 약하면 그것이 그럴 수 있는데, 아, 그러나 오늘 또 이 믿음으로 연락했고 또 기도받았으니 온전케 하실 하나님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약하니까. 예. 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이렇게 아픈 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는데 마음이 어떠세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근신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해 주신 걸 보니까 역시 참 원장님 답다 그런, 그런 느낌을 받았고, 환자가 이 집사님이 속히 치유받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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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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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네. 네, 이번에는요, 이렇게 우리 목사님께서 예, 특별히 금식 기도 중에 계시니까 예, 우리 목사님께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시고 함께 중보할 수 있는 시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목사님께 직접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제가 금식하기 전에 원장님을 뵙고 제가 금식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해야 될 일이 사회복지 그런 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또, 또 기도로 또 말씀으로 영성으로 바로 서 있어야 주시, 주실 때에 능히 감당할 수 있다, 그런 생각에서 작정 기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아멘. 아멘. 네.
금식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예.
예.
그래도 참 이렇게 순수하신 것 같아요.
음.
어, 같은 목회자 입장에서 이렇게 기도 요청하러 오셨다는 것은 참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항상 처음에 그 마음 먹었던 마음이 그게 목회하면서도 그 사라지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는 크게 결심을 하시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역을 하려면 이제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되니까 묻고 하시려고 오신 게 감사하죠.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제가 사회복지 할 수 있는 그런 땅을 주리라 그런 음성을 듣고요.
네. 예. 네.
저는 참 그 음성 듣고 지금 이르기까지 그 음성 듣고 그 약속을 믿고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그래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아멘.
예.
네. 그래요. 목사님, 뭐 이렇게 순수하신 목사님께 예, 한 말씀 해주신다면. <laughs>
우리 목사님께서 직접 받으셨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명하신 말씀을 내가
그렇죠.
아멘.
순종하고 반응하면
아멘.
아멘.
주님은 일하시죠.
아멘.
네.
아멘.
아멘.
네. 함께 기도하도록 할까요?
네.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주여.
할렐루야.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멘.
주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견 목사님
할렐루야. 주님.
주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 귀한 사역을 하다가 이제는 하나님께서 복지 목회를 하라는 감동을 다시 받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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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려고 합니다.
아멘.
아멘.
이번 이십 일 다니엘 금식을 통해서 다니엘에게 뜻을 정하고 기도했을 때 앞길을 열어주시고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멘.
아멘.
목사님에게도 지시할 땅으로 가게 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명하신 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특별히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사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많이 붙여주셔서
아멘. 아멘.
아멘.
마음껏 하나님 마지막 때 정말 죽어가는 영혼, 방황하는 영혼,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 영육이 병든 영혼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끌어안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저를 돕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아멘.
아멘.
하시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 이름 표적이 따르리니 하신
아멘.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수 있는 사랑 귀한 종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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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걸어 싸우니 생명 걸고 기도로 돕고 물질로 돕고 사역으로 돕는 하나님 사람들 많이 붙여주셔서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마음껏 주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금식할 때 깊은 주님과 영교가 이루어지도록 도우소서.
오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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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예수님께서도 사역 전에 금식을 하셨잖아요.
그럼요. 네.
네, 우리 목사님 아, 그 원하시는 사역으로 멋지게 펼쳐가시기를 계속 함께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네.
네, 다음 분 계속해서 예, 기도 제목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
아, 경기도 군포시의 신집사입니다.
네, 신집사님.
네네.
오늘 신집사님 기도 받기를 원하시는 백효선 목사님 나와 계신데요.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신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집사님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지금 작년 유월 십삼일부터 새벽 예배를 안 빠지고 나가고 있어요.
네. 네.
이제 몸이 좀 안 좋으면서 이제 새벽 제단을 쌓고 전도를 하는데 제 딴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사실 열매는 별로 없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냥 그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또 저희 딸들, 제 자녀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만나서 예수님을 꼭 만나서 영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다 교회를 잘 안 다니고 있어요, 요새는 또.
아, <laughs>
네.
그리고 남편도 구원시켜 주시고 또 저희 교회 빈자리가 너무 많아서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님한테 너무 부끄럽고요.
어휴, 네.
아유, 착해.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laughs>
정말로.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전도에 이제 제 남, 삶에서 전도에 완전히 하나님한테 전도에 매일 살고 제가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 점심, 저녁 기도를 하거든요.
오, 할렐루야.
네.
근데 그 기도가 정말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한테 온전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드려지는 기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 받고
음, 음. 아멘, 아멘.
음.
싶습니다. 그리고 제 몸도 건강 회복 완전히 시켜주시면 정말 나가서 춤추며 살고 싶어요.
예.
하나님한테 전도하면서.
그러면,
제 남은 인생 그거입니다.
네.
목표가.
음,
예, 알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딸 건강 지켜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사지백체 오장육부가 튼튼하게 하시고 정말
주여.
아멘.
마음껏 주의 일하며 마음껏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래서
아멘.
아멘.
하루에 세 번씩 다니엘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며 사랑하는 딸들이 예수 믿지 않고 있사오니 저들이 다 각자 어머니의 눈물 흘리는 기도를 통해서 예수
아멘.
주여.
믿고 구원받고 잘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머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저 딸들을 사랑, 채워, 사랑으로 채워주시며 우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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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집사님이 기도함으로 딸들이 가는 곳마다 있는 처소에서 직장에서 머리가 되고 모든 사람
아버지.
아멘.
아멘.
탐내는 자 되어서 정말 우리 엄마가 기도하더니 내가 예수 믿었더니 이런 좋은 일이 있었다고 간증하면서 예수를 엄마처럼 잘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남편도 예수 믿게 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여.
아멘.
아버지, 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남편 예수 믿지 않으면 견딜 수 없도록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꿈을 꾸게
주여.
아멘.
하여 주셔서 정말 내 아내가 예수 믿기를 소원하고 내 아내가 저렇게 예수를 잘 믿고 기도하는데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아멘.
아멘.
다음 주부터 나갈 수 있는 귀한 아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집사님 교회에서 많이 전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거두고 울며 씨를 뿌려 나가는 자에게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말씀하셨사오니 반드시 기도하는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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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할 때마다 귀한 열매 주렁주렁 맺혀서 예수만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춤추면서 주일하고 싶다고 합니다.
아멘. 주여. 아멘.
주여.
하나님께서 속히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사랑 귀한 딸이 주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주님 오른손에
아멘. 아멘.
주여.
붙들려 쓰임받는 여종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사 전도에 힘을 쓰고 있사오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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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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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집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네.
네, 아, 이 집사님의 기도 제목이 참 은혜가 되고 감동입니다.
네.
그렇죠? 우리 목사님도 목회하시면서 성도님이 이런 기도 제목을 내놓는다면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laughs> 네.
그것은 근심이 아니라 행복한 기도 제목이지요.
그렇죠.
아멘. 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이 집사님의 가정, 이 집사님처럼 그 열정을 가지고 있다면 온 가족을 하나님께 구원해 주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멘. 그래요. 네. 아, 우리 청주금식수양관에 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이런 열정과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뜨겁잖아요.
그럼,
네. 이번 주에도 집회는 또 강사님이 오시고, 음.
네. 강사님 오셔서 계속 잘하고 계세요.
네. 목사님은 몇 시 하시는 거예요?
저는 새벽에 하고 세 시 집회를 하죠.
네. 아, 매일.
매일.
야, 지금도 새벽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이거.
그럼 우리 군가를 부르고 있죠. <laughs> 오늘, 오늘 세 시 성회에 아, 지난번에 치유받았던 자폐 아이가 왔어요.
<laughs> 승전가. 네. 오.
그랬는데 너무 살이 막 이렇게 뚱뚱했었거든요.
예.
근데 날씬해가지고 아주 예뻐져가지고 오늘 왔는데 너무 예배 시간에 춤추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어. 아. 어, 이곳에서 찬양 드리고, 야, 바로 이곳은요, 그런 치유와 회복의 그런 증거의 산 역사의 증인들이 허다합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바로 목사님도 그런 이제 증인이 되실 건데요.
아멘.
네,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목사님께 기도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속 예, 요청이 들어오고 계신데 한 분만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부천에 사는 조연우 집사예요.
아, 예, 역시 아주 어, 우리 저 GOODTV 야베스의 기도를 많이 보시나 봐요, 그죠?
예. 네.
<laughs> 네,
후원자예요.
<laughs>
후원자시고 어, 우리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예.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아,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죠?
어, 예, 우리 손자요.
네.
밥 반찬 골고루 편식하지 않고 잘 먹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예.
네.
우리 은혜 큰딸 임신하면 유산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아, 네. 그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요.
아, 네.
네.
담배 끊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해주세요.
뭐로요?
다, 아, 담배가 안
담배.
아, 그 본인이 끊으면 되지.
끊겨요?
<laughs>
아니지.
네.
담배 끊기가 굉장히 어렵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담배를 끊으려면
예. 음.
예.
주기도, 주기도문을 많이 하세요.
예.
예.
주기도문을 아침에 백 번, 점심에 백 번, 저녁에 백 번
음.
예.
주기도문 하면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집안의 그 딸도
예.
음.
예.
유산이 안 되려면 지금부터 주기도문을 열심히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거든요.
그럼.
예.
그리고 하다 보면 아기도 안 지워지고 잘 자랄 수 있고 또 아이도 뭐 기도해주면서 할머니가 반찬해주고 그러면 반찬도 골고루 잘 먹을 거예요.
예. 예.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집사님 진실하신 분입니다.
아멘. 아멘.
자신이 예수는 믿으면서도 담배를 피우기 때문에 심히 괴로운 것 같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딸이 주기도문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 아버지, 저는 맛있는 음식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음식만 먹고 싶어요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소원의 기도 들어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담배를 피고자 하는 마음이 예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생각도 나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생각이 사라질지어다. 생각도 마, 생각이 나지 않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래서 담배 연기 냄새만 맡아도 정말 본인이 숨이 가쁘고 냄새가 독하게 나서 담배 피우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큰딸 하나님께서 임신 중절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임신 잘하게 하시고 출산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튼튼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음.
그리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그 가정이 하나님 앞에 우리 엄마가 기도했더니 이렇게 내 딸 아기를 잘 가지게 되고 건강하게 낳아서 건강하게 길렀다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손자 손녀들이 식사도 잘 먹게 하시고 반찬 투정하지 아니하고 믿음 안에서 잘 자라서 가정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자녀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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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렇게 기도받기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응답받기를 소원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집사님.
예.
음, 기도하면서 오는 감동이 있었는데요.
예. 예.
우리 집사님께서 먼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담배를 끊으시면 손주도 밥을 잘 먹을 것 같고
네. 예.
음.
네.
따님도 유산하지 않고 건강한 그런 산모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먼저 우리 집사님이 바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세요.
예, 이평찬 목사님하고 백효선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매일 할게요.
나중에 좋은 소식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참 순수하신 그런 집사님이세요.
그렇죠. 네.
어, 자신의 부끄러움을 마다 않고 그냥 예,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기도 제목 말씀하시니 그럼요.
음. 그래야 응답받아요. 지난번에 저희 그 권산대도 우울증이 오니까 하루에 담배를 세 갑 폈대잖아요.
음. 네. 음. 아.
이게 그 어떤 증세가 있었을 때 이분도 피고 못 끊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하나님 끊어주시면 금방 끊어요.
음. 그러면 기도대로 그 냄새만 맡아도 이제 막 피하고 싶은 예, 그런 시간이 이제 곧 올 겁니다.
네. 네. 네.
네, 목사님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 <laughs> 제목도 요청하고 함께 중보기도 했는데 마음이 어떠십니까?
너무 새처럼 날아가는 그 같은 기분입니다.
아멘.
제가, 제가 응답 다 받, 제 기도 제목이 덩달아 응답될 줄로 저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이 시간을 통해서.
아멘.
네.
네. 그래요. 금식기도 예, 잘 마무리하시고 예, 다음에는 이제 아, 귀한 사역이 펼쳐지고 있음을 또 함께 예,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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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네. 어, 우리 또 글로벌 총회 신학원의 많은 학생들은 계속 예.
네. 예, 저희 글로벌 신학원은 예, 학생들이 한 번 들어오면 안 나가고 <laughs> 결석도 안 하고 열심히 이제 공부 잘하고 있고, 또 우리 교수님들이 침신대 이제 정교수님들이라 그 하여튼 학생들이 오기만 하면 굉장히 기뻐하고
네. 음, 그래요. 예. 네. 음. 그렇죠. 네. 네.
음.
우리 글로벌 총회신학원 너무 재밌습니다.
그렇죠.
음.
네.
또 이거 어, 청주 금식수양관이 바로 또 실천신학 현장이니까 뭐 교수님 모시고 총장님 모시고 계속 이곳에서 훈련받으니까 참 많은 종들이 곳곳에서 사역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오늘도 성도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또 저녁 집회 해야죠.
네네.
네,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목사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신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위해서 우리 함께 또 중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마음껏 구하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주인공들이 오늘 성도님과 더불어 또 이렇게 전화하신 모든 분들이 바로 그런 주인공임을 하나님께서 증거로 또 우리를 간증자로 세워 주시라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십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